프리마로프트의 뛰어난 보온성과 가벼운 착용감이 결합된 블랙야크 프리마로프트 경량 패딩 남성 등산 점퍼는 겨울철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선택입니다. 발수와 투습 기능이 뛰어나 비나 눈이 오는 날씨에도 쾌적함을 유지하며 흡습과 속건성으로 땀을 빠르게 배출하여 쾌적한 착용감을 선사합니다. 신축성과 통기성까지 갖추어 활동성을 높였으며 가볍고 휴대하기 쉬운 디자인으로 여행이나 등산 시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뛰어난 보온력과 실용성에 만족하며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강력 추천하는 후기도 다수 존재합니다. 이 제품은 가을과 겨울철 다양한 야외 활동에 완벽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